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요즘 보면은 뉴스에 보시면은 막 전기세부터 해가지고 가스요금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. 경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또 공산품들도 마찬가지고 뭐 음식이라든지 또 식료품이라든지 우리 생활용품들이 계속해서 덩달아 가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일수록 우리가 집에서 쉽게 재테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자, 누구나 빌라나 화장실은 다 있습니다. 그런 데서 간단하게 재밌게 취미생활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고 지금 여기 있는 난초들은 우리 한국 춘란이라고 합니다. 모든 사람들이 물가도 다 오르고 이런데 하나 안 오르는 게 있습니다. 월급만 안 오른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어려운 시기에 취미생활도 하면서 또 돈도 벌 수 있는 방법, 바로 이 한국춘란입니다. 지금은 한국춘란은 농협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이 한국춘란을 그래서 제일 먼저 합천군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점차 뭐 다른 지역들도 이렇게 지원을 해주겠지 이제. 그리고 또 누구나 빌라나 거실은 다 있습니다. 화장실도 다 있고, 화장실에서, 빌라에서, 아파트에서, 집에서 쉽게 키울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저도 이렇게 화장실에서도 이렇게 키웁니다. 이 화장실에서 물을 주고 또 물이 빠지면은 또 거실로 이렇게 난거리기 10개거든요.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거실로 딱 옮겨가지고 아침 태양 들어오는 데서 빛을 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그러고 점점 어려워지고 또 일자리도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. 누나랑 그 소고기 찜 한다고 찜을 좋아해가지고 조카들이 그래가지고 이마트를 딱 갔더만은 거기도 이제는 부산에 이마트 갔더만은 해운대 쪽에 그쪽으로 갔더만은 이제 계산대에도 이제 자동화로 해가 본인이 직접 물건을 사가지고 거기서 자기가 직접 하신 계산을 하는 거라.
그러고 제 차가 포르쉐하고 볼보하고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는 하이패스가 있고 한 개는 하이패스가 없습니다. 볼보는 없는데, 그래가지고 고속도로를 떡 지나가다 보니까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이 없고 <laughs> 기계만 떡 있더라고. <laughs> 이게 뭘까 싶었더만은 지금 고속도로 역시도 통행료 낼 적에 예전에는 사람들이 그 티켓을 주고 이래 결제를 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자동화로 만들어 가지고 그런 실정입니다. 그럴 때일수록 이런 집에서 재테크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쉽고 또 재밌고, 저도 오늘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4시 반에 일어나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요새 잠이 별로 없더라고. 그러고 집에서 키우면은 또 좋은 점이 이 온수하고 냉수하고 같이 나오잖아. 이게 샤워기에. 그래서 손을 요래 딱 대고 이게 떠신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렇게 체크하면서 바로 줄 수가 있는 거라. 그러고 아무 때나 내가 물 주고 싶을 때 아무 때나 물을 줄 수가 있는 거랬어요. 지금 같은 시기는 아주 겨울이기 때문에 보통 물 주는 시간대가 좋은 베란다나 이런 데는 좋은 시간대가 언제냐면은 한 8시 반에서 9시 반, 10시가 가장 좋거든요. 그런데 집에서는 이렇게 5시에도 줘도 되고 12시에도 줘도 되고 마음대로 줄 수가 있는 거라. 이 온도도 변화도 없고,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지금 한 17도, 18도 정도 되거든요. 보일러 안 틀어도 그렇습니다. 보일러 안 틀고 가는 집안 온도가 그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쉽잖아 이게. 물론 저도 저쪽에 부곡 쪽에 배양장이 있습니다. 거기에서는 이제 온도를 갖다가 20도, 20도에서 한 17도에서 한 20도 정도로 맞춰가지고 이렇게 배양을 합니다. 예전에는 겨울에도 잠을 자았지만 지금은 이제 시대도 변하고 하니까 작은 촉들은 또 성장도 빨리 하고 1년에 또 2모작도 되고 합니다. 2모작, 3모작, 난초 상태에 따라서 다 그리 되니까 증식률도 더 엄청나게 좋은 거라 이게.
그러고 작은 공간에서 재테크하기에는 이 난초만큼 좋은 게 없고 또 정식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 휴대폰에 보면 막 수시로 맨날 뭐 주식해라고 뭐 막 날라옵니다. 뭐 호재가 있으니 어쩌니다. 그런 거 다 하면은 박살납니다. 이 세력주들이 다 저점에서 바닥에서 뭐 3개월, 1년, 1년 반 이래 매집해가지고 저거들 다 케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무작위로 날려가지고 뭐 얼마를 버렸네 어쩌니 이래가 하지. 그 수많은 사람들이 조금만 이래 사버리면 그 저거들이 좀 사고 조금 다른 분들이 조금 사버리면 주가가 확 올라가니까 이거 가는 것 같다 싶어가 잡지. 그러나 잡는 날로 꼭대기 물리 가지고 끝장나는 길에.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데 현혹돼 가지고 하시면 안 되는 거라. 그리고 난초 이런 것들은 작은 공간에서 얼마든지 고가의 수익도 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자기 능력에 따라서 어떤 제품을 키우느냐에 따라서 이게 다 틀리거든요. 그런 기술을 제 영상 보고 배우십시오. 그리고 모르면은 또 직접 오시면은 또 잘 가르쳐 드립니다. 그리고 또 키울 장소가 없는 분들은 또 제 난초를 사가지고 하시면 위탁도 해드리고 하니까 위탁으로 키워가지고 또 판매까지 해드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키워준 데서 뭐 가져갈 적에, 가져가실 적에는 언제든지 마음대로 가져가시면 되는 거라. 그래도 키워줄 때서 이제 또 돈은 받고 이렇지는 않습니다. 대신에 제가 키워주고 판매까지 해줄 적에는 그때는 마진율은 30%입니다. 구입해가지고 본인이 직접 한 6개월에 1년 정도 있다가 가져간다. 가져갈 적에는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. 뭐 물값, 뭐 비료값 이런 거 안 받습니다. 알겠지? 얼마나 좋습니까? 능력이 안 돼가지고 뭐 자리가 없어서 이랬다 하면은 저는 자리도 많고 하니까 키우는데도 그 저 부곡 쪽에도 굉장히 좋거든요. 환경이. 난초가 사는 위치에 산을 개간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빛도 좋고 환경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. 거기서도 키우고 또 일부는 또 집에서도 이렇게 직접 눈으로 보면서 또 이렇게 배양도 하고 이러는 거라. 그리고 난초는 또 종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내가 어떤 종자를 키우냐에 따라서 그 재테크의 판도도 틀리지는 거라. 그리고 이 기술을 배워놓으면은 평생 써먹는 거라. 돈을 내가 많이 벌어가지고 있는 걸 한순간에 날릴 수도 있고 까먹을 수도 있고 없어지지만은 기술은 한번 터득해 놔면은 평생 자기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는 거라. 이런 기술을, 돈 되는 기술, 취미, 재밌는 취미, 우리나라에서 최고 좋은 거, 이거를 유튜브 산사람TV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종자만 있다면은 약한 것도 다 키울 수 있는 거라. 이 종자, 요게 단엽 서반에 황두가 피는 난초거든요. 제가 요걸 구입했는 거라. 요거, 요쪽에. 요거 죽을 수도 있고, 뿌리 한 가닥도 없는 겁니다, 이거. 그래가지고 수태로 해가지고 마감푸케이 해가지고, 이게 촉을 작년에 받았는 거라. 지금 잘 자라고 있잖아요, 이거 한 촉. 엄청난 난초기라. 아주 무명품이고 등록도 안 됐고 꽃도 기가 차게 좋은 거라. 어마어마한 난초거든요. 예. 제 영상 보시면은 예전에 전시회 옆에서 판매전 할 적에 사진 찍은 거 보시면 황도 한 촉에 6천만원, 6,500만원씩 그 영상들이 있습니다. 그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또 이거는 단엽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엄청난 게 되는 거지. 요게 바로 재테크 안목과 그 다음에 배양법만 알면은 어마어마하게 대박 나는 겁니다. 이게. 아시겠지? 요 작아도 굉장히 고가품입니다. 이게 한국 춘란입니다. 그러고 이제 올해 좀 더 자라고 하면은 요서 또 한쪽이 또 더 올라오겠지. 요 난초도 마찬가지고. 멋지다 아닙니까? 다 고가가 두화변을 다 갖춘 데다가 중투를 가지고 있고, 그러고 지금은 안주 중투가 아니기 때문에 백색인데 중투로 터지면 또 이 극황으로 가는 거라. 종자 자체가. 제가 뒷대는 이게 전진촉은 판매를 하고 뒷대를 놔두고 종자를 또 두 촉을 하고 한 촉은 또 다른 데 떼놨는 거라. 그 지금 세 촉이 한 촉 가지고 또 세 촉이 되는 거라. 이게 재테크입니다. 어떤 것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뭐 관념, 무늬종 이런 것도 식테크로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거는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고 그러는 거라. 난초는 간단하잖아요. 이 작은 자리에서도 얼마든지 몇 천만 원, 몇 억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품종에 따라서. 요런 난초도 지금 한 촉 올라오면 3천만 원인 거라. 그 최하점을 이야기하는 거죠. 맥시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, 이거는 홍화의 소심입니다. 이 난초가 아주 무명품이고 색도 화형 다 받쳐주는, 끝내주는 난초입니다. 이 한 촉 올라오면 최하 3천만 원인 거라. 이분 작은 데서. 얼마나 재밌습니까? 그래서 눈 뜨면 이렇게 새벽에도 이렇게, 딴 사람들 새벽에 나이 들고 이러면은 뒤숭생숭하게 뭐 TV 뉴스나 보고 이러잖아요. 그지? 저는 난초를 보면서 잘 크는가 못 크는가 또 이래 보면서 또 잘 키워가지고 또 분주도 하고 판매도 하고 또 배양도 하고 이렇게 가는 거라. 아주 뭐. 그리고 지금은 물 줄 적에는 방심하면 안 되니까 요렇게 손가락으로 딱 체크하면서 집에서 이렇게 키우시면은 뭐 굉장히 잘 자라고 커주고 있습니다. 아시겠지? 이런 기술을 배우고 또 어려울 적일수록 그냥 살아가시는 분들은 모르지만은 앞 미래를 보고 하시는 분들은 틀림없이 부업이나 재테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럴 적에 이 난초만큼 또 재밌는 게 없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신화 올라올 적에는 좀 있으면 또 신화철 온다 아닙니까? 꽃을 지나고 나면은 꽃도 아름답고 그 다음에 또 신화가 또 올라올 적에 그 올라오는 기분은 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라. 여기서 또 신화가 한쪽 더 성장해가 올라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정말 기분 좋고 막 볼 적에마다 아침에 눈이 가고 그러는 게 그게 이 난심이면서 재테크입니다. 자, 또 금방 조금만 했는데 10분 안 넘길래 했더만은 이 <laughs> 10분이 너무 넘어갔습니다. 자, 이런 고급 기술을 무료로 유튜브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산사람TV 검색해가지고 보시면은 다양한 게 노하우라든지 그런 게 있으니까 그걸 제 것으로 만드십시오. 그러면은 뭐 산꼭대기가 아니라 어딜 산속 깊은 산속에 가도 좋은 난초가 있으면 다 사러 옵니다. 그러니까 카톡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카톡으로 사진 탁 보내주면은 그분 마음에 들면 콜 하면은 바로 선입금으로 돈 떼일 염려도 없는 거라. 돈 먼저 받고 난초를 보내기 때문에 제일 안전하고 너무 좋는 기라. 알겠지? 이게 바로 우리 한국 춘란입니다. 정식 잘 되지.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만들어 가지고 또 올리겠습니다. 항상 전란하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먹을 수 있을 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하십시오. 나이가 들면은 이 맛도 모릅니다. 저희 어머니가 지금 80세인데 음식을 먹어도 무슨 맛인지 맛을 못 느낀답니다. 그러니까 건강하실 적에 건강 잘 챙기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